이제 정말 굿을 해야 될 사람을 왔을 때는 하고, 또 부적을 해야 될 때는 부적을 하고, 그리고 아 이번엔 그냥 넘어가셔.
네. 네.
그냥 쌀만 올리고 가세요.
음, 음, 음.
이제 이러고 할 때도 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무조건 뭐 굿하라 그러지 않아요.
그쵸, 그쵸.
굿이라는 건 그렇게 하기가 쉽지를 않습니다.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어, 근데 뭐 여길 가나 저길 가나 무조건 굿을 해야 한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굿을 하지 마라 해야 되는데 이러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죠.
예. 예. 부적 쓰라는 사람도 있고. 예, 예.
근데 그 정의에 대해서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예. 이제 굿을 해야 되는 사람도 있고 부적을 써야 되는 사람도 있죠. 근데 굿이라는 거는 어, 자신의 손을 빌어서 기원을 하면서 소원을 받는 이게 원신적인 신앙이에요, 사실은.
네. 음, 음,
근데 굿일의, 굿의 본질은 어, 자비적인 사랑으로 첫 운을 여는 거예요.
음. 네.
열어서 어, 할 수 있는 거는 용기를 얻어가면서 자기가 소원을 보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굿을 할 때에는 그 소원이 간절하길래 인간보다 높은 있잖아요.
네. 네네.
어, 천신에도 빌고 용신에도 빌고 산신에도 빌고 조상이 한이 많은 한을 풀어주고요.
네.
그래서 소원을 보는 것이 바로 굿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굿을 하면은 어떤 마음을 가지시면 좋으냐면은, 아, 내가 부모님과 조상님한테 효도하는 마음으로 가지고 하면은 정신이 개운해져요.
네. 음.
덕도 보고 또 어, 나의 모든 것을 깨끗하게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내가 용기와 임팩트를 얻어서 더 열심히 노력하면은 조상의 원력으로 소원을 봅니다.
네. 네.
그래서 굿이 필요할 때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소원을 못 보는 것이 있어요.
네네네.
소원을 못 보는 경우는 굿을 하는 거를 의심하거나 믿음을 실험할 때, 무당도 실험하고 의심요.
음, 의심. 네네네.
그리고 너무 부담스럽게 그냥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과하게 굿을 할 때에는 안 좋은 거예요.
음, 음, 음.
그건 효용이 없습니다.
음.
그리고 무다, 무속인이 욕심을 너무 부려가지고 행사를 하면서 또 이렇게 보면은 할 줄도 모르는 무당들이 자기 멋대로 하는 거, 그건 절대로 뒤집어집니다.
네. 네. 음.
또, 어, 소, 또 손님들 있잖아요.
네네네.
손님들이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좀 이 집에서 조금 덕을 보는 듯 하면 좀 꾸준히 좀 하면 그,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집 가고 저 집 가고 해가지고 그건 덕 못 봅니다.
네. 여러 군데. 어.
그러니까 좀 이렇게 자기네하고 맞는 이 연이 있어요. 가다 보면은 정말 이렇게 딱 부적만 올려놔도 바로 집이 팔린다든지, 뭐 이 사람이 사람하고 헤어질 사람이 연결된다든지, 아픈 게 바로 뻥 하고 뚫어져서 낫는다든지 이런 것이 있는데, 그게 이제 연이 맞아야 돼요.
음, 음, 음. 네.
근데 좀 굿을 한 번 돼가지고 뻥 터지는 사람이 있고, 또 조금 천천히 되는 집이 있고, 또 한 세 번 해야 되는 집이 있고.
어. 아, 아, 그게 다르네요.
그게 왜냐면요, 꾸준히 하던 집들은요 뻥뻥 터져요.
음. 예.
근데 아까 이제 뭐 살이라든지 뭐 이런 게 안 좋은 게 있는 집들은 한 번 해가지고는 조금 요만큼밖에 안 될 수도 있겠죠.
음, 음, 음.
뭐 회원문 보지만.
네.
그렇지만 분명히 덕을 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과하게도 하지 말고 형편에 맞게끔, 그리고 믿고, 예, 정성이죠.
정성을 들이는 거니까.
정성이고, 그러면 절대 덕을 보지 덕을 안 볼 수가 없어요. 굿이라는 게 그 말 그대로 굿이잖아요. 굿.
굿.
예. 예.
<laughs> 상담을 이제 선생님께서 사람분들하고 이제 여러 분들하고 이제 많은 상담을 진행을 해오시면서 꼭 굿을 하고 넘어갔으면 좋은데, 근데 이분이 좀 어렵거나 혹은 뭐 그 상황이 안 돼서 다른 방법을 이제 해야 될 경우가 좀 있을 거잖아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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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럴 때는 선생님이 어떻게 상담을 이끌어 주시는지 한번.
이제 정말 없어가지고 이제 뭐 합격 기도를 해야 된다, 뭐 소원을 이루어야 된다 할 적에 정말 안 된다 그러면은 촛불 기도가 있어요.
네. 네. 음.
쌀 올려놓고.
네.
그렇지만 너무 약해요.
음, 음, 음.
작은 정성이라도 조상이 배가 불러야지, 조상이 이 한을 풀어야 이루어지는 게 있어요.
네. 음.
그러면은 저희 손님들 중에서는 어, 형편이 안 되니까 어, 뭐라 그럴까, 이렇게 그냥 기도만 해주세요 이러는 집도 있는데, 어, 한 예로 볼 때 지금 얼마 전 얘기입니다.
네. 네.
얼마 전 얘기인데, 어, 기도를 해주세요 그러는 거를, 아우 여사님 저기 조금만 정성이라도 좀 해보세요 그랬는데 발표에 합격을 했어요.
네. 어, 어.
그 절대 운이 아닌데도 합격을 했어요.
네네네네네.
그거는 그분이 촛불 기도를 꾸준히 하시다가 꾸준히 하시다가 어, 딴 데서도 하고 오신 분이에요.
네. 네.
꾸준히 하다가 요번에 정성을 작게 했는데 덕을 확 봐버렸어요.
어, 어, 어. 아.
그러니까 어, 이제 정말 굿을 해야 될 사람을 왔을 때는 하고, 또 부적을 해야 될 때는 부적을 하고, 그리고 아 이번엔 그냥 넘어가셔, 그냥 쌀만 올리고 가세요, 이제 이러고 할 때도 있어요.
네. 네. 음, 음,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도 약사처럼 의사처럼 진단을 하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무조건 뭐 굿하라 그러지 않아요.
그쵸, 그쵸.
굿이라는 건 그렇게 하기가 쉽지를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은. 그렇지만 작은 정성이라도, 작은 정성을 해주기가 참 힘들지만 그래도 작은 정성이라도 하면은 꼭 효과를 봅니다.
음. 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네요.
예.
자, 오늘 선생님 굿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봤어요.
네네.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네. 감사합니다.